안녕하세요, 월용입니다. 오늘은 과천주공 4단지를 재건축하는 프레스티어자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서울 강남 서초뿐만 아니라 안양 및 의왕 등 수도권 남부 지역에서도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단지입니다. 분양가가 공개된 이후에 다소 부담스러운 가격이다 라는 의견도 있었어요. 과연 이 가격에 분양받아도 되는지 살펴보는 가격 적정성 판단에 집중한 영상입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분양 홈페이지에 올라온 입지도인데요. 해당 위치가 프레스티어자이 자리를 잡고 있고 4호선 정부 과천청사역 도보 역세권, 인근의 학교와 공공시설 그리고 편의시설까지 도보권에 있습니다. 사실상 도보권에 있다는 범위 1km 내에는 모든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가 있고, 조금 더 넓게 보면 과천 서울대공원 그리고 관문체육공원, 경마공원까지 가까운 거리에서 누릴 수가 있습니다. 수도권에 거주하시는 분들이라면 어렸을 때 과천 동물원 많이 놀러 가셨죠. 그래서 이미 과천에 대한 이미지 그리고 위치적으로 강남 바로 인근 그리고 서울과 진배 없는 입지와 가격대 그리고 고급 주거지라는 인식이 계속되어 있었죠. 그래서인지 지금 이 화면은 과천에서 보이는 입지도인데 위쪽으로 서울과 맞닿은 지도까지 연장되어서 분양 홈페이지 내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면이 위아래로 길어서 절반으로 잘라서 아래쪽을 먼저 본 것인데 바로 북쪽에 있는 게 강남 서초가 보이죠. 4호선을 이용해서 사당역까지, 이수역까지 2호선과 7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가까운 거리에 있다. 우면산 터널을 통해서 동쪽으로 가면 양재, 쭉 이어가면 서초와 교대를 통해서 강남까지 진입 가능한 아주 최적의 위치에 있다.
이렇게 입지적인 우위 때문에 서초구 과천동이라는 별칭을 갖고 있기도 합니다.
서두에서 강조했던 주요 내용, 가격 적정성, 즉 이 가격에 분양을 받아도 괜찮냐라는 분석에 앞서서 기본 요약 내용 가볍게 살펴보고 갈게요. 모집 공고는 9월 27일, 입주는 2027년 10월입니다. 앞으로 3년 이후에 입주다. 전매 제한은 1년이에요. 여기가 비규제 지역이라서 수도권 전매 제한에 해당이 됩니다. 거주 의무는 없어요. 계약금 10%, 특이사항이 중도금 70%인데 통상 비규제 지역의 LTV가 70%인 것을 감안하면 그 정도 비율을 딱 맞춰 놓았다 라고 보이죠. 단지 규모는 1445세대 중 일반 분양 287세대입니다. 일반 분양 세대수 자체가 적어서 많은 분들에게 기회가 안 돌아가겠지만 과천 당해에서 1순위 우선 조건에 있는 프레스티어자이의 경우는 과천 자체가 경기도 내에서 인구수로도 적은 편이고 그에 따라 청약자 수도 작기 때문에 과천 시민이라면 당첨 가능성이 비약적으로 높아집니다. 이 점은 과거 분양했던 과천 타 단지들의 결과에서도 같이 비추어 볼 테니까 이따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양가입니다. 일단 전용 면적 49타입과 59타입, 74, 84, 무려 21개 타입으로 쪼개져 있습니다. 분양가를 확인해보니 기본 타입들 중에서의 전용 4구의 분양가 13억대, 5구에서는 16억대, 74에서는 20억, 84에서는 22억대까지 갑니다. 99 타입 24억, 25억 가까이. 이 분양가는 최근에 강남권에서 분양했던 분양가 상한제 단지들에 비교하면 비슷하거나 조금 낮은 수준입니다. 특히 래미안 레벤투스, DH 방배, 이때 평당 분양가 공급이 6,500만원 정도 됐었거든요. 거의 비슷한 수준이다. 그러니까 분양가 상한제 적용인 강남과 분양가 상한제 적용이 아닌 경기도의 비규제 지역 내 분양이다. 분상제 지역이 아니라면 시세와 비준하게 분양가 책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발생한 겁니다. 그러면 과연 과천만의 상황일까? 그렇지 않죠. 오히려 최근에 분양했던 수원의 이목지구 디에트르 더 리체의 경우에는 시세보다 10% 이상 더 비싼 분양가에 공공택지 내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를 공급했었죠. 그런 기이한 현상이 발생을 하기도 합니다. 서울의 마포 같은 지역도 시세와 준하는 가격에, 그리고 장위와 같은 지역도 서울의 비슷한 분양가에 계속 공급을 해왔습니다. 과천의 경우도 마찬가지. 단지 앞자리가 2자로 바뀌었기 때문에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는 것이죠. 부동산은 비교의 학문이다 보니까 주변 시세 신축과 먼저 비교를 해봅니다. 해당 위치가 프레스티어 자이가 이쪽에 있고요. 과천 재건축 아파트 일대에서 가장 먼저 분양했던 아파트는 래미안 슈르를 제외하고는 래미안 과천 센트럴 스위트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 이후로 푸르지오, 푸르지오, 자이, 또 위버필드 등 신축들이 들어서 있는데 현재 가장 가격대가 높게 실거래가 찍힌 아파트는 과천 푸르지오 서밋 아파트입니다. 호갱노노 지도에서 보면 프레스티어 자이의 분양가를 노란 점선으로 표시를 해두었고, 지금 과천 푸르지오 서밋의 최고가를 찍은 실거래가를 겹쳐놓고 보면 거의 비슷한 수준, 즉 시세와 분양가가 맞닿았다. 최근에 고분양가 분양 트렌드하고 같습니다. 일단 과천에서는 시세대로 분양했다라는 인식을 한 다음에 제가 여러 강의에서도 커플링되고 미러링이 되는 타 지역의 가격대와 같이 겹쳐놓는 연습을 많이 하는데, 과천의 경우는 서울의 상급지 어느 지역의 몇 평대 가격과 가격 패턴이 어떻게 같이 가느냐, 이것을 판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서 방배 쪽 아파트를 살펴보겠습니다. 결론 놓고 보면 과천의 전용 84제곱 아파트와 방배의 전용 59제곱 아파트는 가격대가 유사하게 형성됩니다. 입주 시기가 비슷한 두 개 아파트를 비교를 해봤어요. 과천에서 2008년도 입주한 래미안 슈르, 방배에서 2010년도에 입주한 방배 서리풀 이편세상 두 개를 같이 놓고 봅니다. 래미안 슈르는 84제곱, 서리풀은 59제곱. 래미안 슈르가 빨간색 그래프고요. 방배 서리풀 이편세상은 파란색입니다. 완벽하게 그래프가 일치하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과천의 신축과 방배 신축에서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같은 연도에 입주한 과천의 래미안 센트럴 스위트 전용 84, 방배 아트자이 59. 이 두 아파트의 입지도 과천 내에서의 입지 또는 방배 내에서의 입지의 그 선호도가 비슷합니다.
그래서 겹쳐놓고 비교를 해볼 만하죠. 역시 그래프가 연동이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인근에 있어서 그런 거 아니냐. 최근 방배 5구역을 재건축한 아파트 DH 방배를 분양하면서 방배 적정 가격, 그리고 이 방배 가격은 개포 신축과 동일하게 가고, 또한 잠실의 신축은 없지만 잠실의 신축이 들어설 경우에 그 가격 팬틀이 완벽하게 일치한다라는 것을 최근 방배를 다루면서 언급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들 상급지 지역도 함께 놓고 비교를 하면 과천 프레스티어 자이의 이 분양 가격이 어느 정도 위치해 있느냐, 전방위적으로 비교가 가능하겠죠. 2021년 입주한 방배 그랑자이, 2020년 입주한 개포동의 래미안 포레스트, 그리고 잠실의 엘리트라고 하죠. 잠실 엘스, 리센츠, 그리고 트리지움. 트리지움에서는 제가 43평을 갖고 왔습니다. 연식에 따른 가격 차이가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이 연식의 비교, 그 다음에 이 연식을 상쇄할 수 있는 대형에 대한 적절한 가격 비교를 갖고 오기 위해서 43평과 함께 놓고 봤습니다. 역시 세 개의 아파트가 동일하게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죠. 심지어 최근에 가격대 28억 전후 실거래가 찍힌 가격도 비슷합니다. 그러면 프레스티어 자이의 84제곱 가격과 최고 신축이고 입지가 가장 좋다 보니까 방배 59제곱과 같다고 했죠. 그러면 나머지 개포나 잠실의 59제곱과도 연동이 된다는 얘기. 그럼 방배에서의 신축 아파트 현재 내부 호가 매물 가격을 보게 되면 방배 그랑자이의 경우는 매물이 현재 하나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고 59제곱이 23억 호가에 형성이 된 것을 볼 수 있어요. 이번 프레스티어 자이 84제곱 분양가가 얼마였죠? 네, 22억 정도. 그러니까 현재 호가는 그보다 조금 더 높다. 네이버 부동산 매물을 확인하면서도 21억 5천, 22억, 다음 가격들도 보면 22억, 즉 22억의 호가가 개포 래미안 포레스트의 현재 매물대이다. 확인. 개포 신축들 중에서 가장 먼저 입주를 했고 가격 지표가 된 아파트 래미안 블레스티지의 호가도 보게 되면 저층 매물을 제외하면 중층 매물부터는 이렇게 22억대, 23억대로 넘어갑니다. 정리하면 이렇겠죠. 22억의 분양가를 기축을 살 거냐 분양을 받을 것이냐. 만약에 자금이 넉넉하고 당장 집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22억에서 대출을 받아서 사겠죠. 이론적으로는 최대 대출 비규제적 70%가 나오니까 여기에서 70%가 아닌 30% 그리고 플러스 알파의 비용이 필요한 최소 7억의 자금이 필요합니다. 근데 프레스티어 자이의 신축 분양권을 취득하게 될 경우는 계약금이 10%였죠.
계약 시 분양대금의 10% 금액과 중도금 70% 중 이자 후불제 조건으로 대출이 되는 60%를 제외한 마지막 7회차 중도금은 잔압에 필요합니다. 즉, 즉시 필요한 10%의 자금과 7회차 27년 5월에 잔압해야 되는 10% 자금, 이렇게 준비가 되면 프레스티어 자이를 보유할 수 있습니다. 분양권 전매 기간이 중도금 7회차 납입 전에 도래하니까 자금이 부족한 분들은 그 전에 분양권 매매를 할 수도 있겠죠.
입주하게 될 경우 그동안의 자금 계획을 철저하게 세워서 입주할 때 대비할 수가 있겠습니다. 기축을 사는 것과 당첨을 받아서 분양권을 취득하게 될 경우 총 가격은 같아도 투자금은 아주 큰 차이가 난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영상 앞부분에서 과천 당해 거주자들 자체가 적어서 이번 분양은 경쟁이 얼마나 치열할 것인가 말씀을 드린다고 했었습니다. 과천 현재 1순위 통장은 2024년 8월 말 기준 주택청약 종합저축이 약 3만 5천 개, 청약 예금과 부금을 더하면 약 4만 개의 1순위 통장이 있습니다. 이들 중에서 참여할 수 있는 숫자가 계속 작아지겠죠. 어느 정도까지 내려올 것 같냐라고 하면 가장 최근에 분양했던 디에트르 퍼스티지가 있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지역으로 분양가가 매우 저렴했었어요. 해당 지역 포함, 즉 과천에 거주하는 분들이 7,300명 접수가 들어왔다는 얘기입니다. 이때 최저 커트라인은 69점. 그러면 이 정도를 최고 접수 건수로 봐도 되겠습니다. 그 과거에 먼저 분양했던 2021년도에 과천 한양수자인의 결과를 보게 될 경우 300명대, 300명대, 400명대 합쳐서 약 1000명, 3000명이 채 안 되는 숫자가 한양수자인에 참여를 했었고, 2020년도 과천 지식정보타운을 분양했을 경우에 아주 많은 청약자가 수도권 전체에서 20만 명 가까이 참여를 했었는데 이중 과천은 노란색 부분만 더하면 되겠습니다. 모두 다 합해도 3,000명, 4,000명에 가까운 수준. 푸르지오 오르투스도 마찬가지 2, 3,000명대, 르센토 데시앙도 3,000명대, 푸르지오 벨라르테도 2,000명대에 그칩니다. 이때 시세 대비 분양가가 저렴했었고 막차 타는 성격의 디에트르 퍼스티지에 7,000명이 접수가 됐다고 하면 이번 분양에서는 다소 부담스러운 분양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거주가 필요하다, 현재 호가에 분양권을 미리 취득해 놓겠다 라고 판단한 분들이 1,000에서 2,000명, 2,000명이 최대 안 넘을 것으로 봅니다. 1,000명으로 가정할 경우 특별 공급을 제외한 일반 공급이 172세대, 즉 1000 나누기 171을 하면 6대1 안쪽이 될 겁니다. 일부 타입의 경우는 3대1, 2대1 이렇게 보이는 타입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 경우 가점 커트라인은 50점, 60점 안쪽이다. 40점대도 당첨이 될 수 있는 구조가 프레스티어 자이다 라는 겁니다. 물론 1순위 청약 10월 8일에 과천 당해뿐만 아니라 수도권, 즉 인근 지역에 거주하는 경기, 서울, 인천 분들도 청약이 가능해요. 예비당첨 범위의 이하 접수, 즉 정당 계약분의 5배수 이하의 청약자가 과천에서 접수하게 될 경우 같은 날에 접수한 기타 지역 청약자들에게도 예비 순번이 돌아가게 됩니다. 이 부분 때문에 서울, 경기 등 인접 도시에서 청약을 하는 경우가 생길 텐데 그 경우는 면밀하게 따져봐야 될 게 바로 당첨자 발표일이다. 오른쪽은 제가 블로그에 올려놓았던 같은 날에 모집 공고가 오픈된 서울 및 수도권 5개 단지의 당첨자 발표일을 적어둔 것인데 10월 18일 대치, 16일에 3개, 17일에 인천, 여러 단지를 동시에 청약할 준비를 하고 계신 분들은 특히 16일에 3개나 분양을 동시에 하다 보니까 이 중에 무조건 한 개 단지만 선택을 해야 된다. 마지막으로 중복을 피해야 할 팁까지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